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캐나다 사는 남자 캐사남입니다. 자, 오늘도 영어 핵심 표현 저랑 같이 알아보시죠. 자, 오늘 같이 알아볼 영어 핵심 표현 정말 중요합니다. 그리고 일상생활에서 우리가 정말 많이 사용하죠. 자, 오늘 같이 알아볼 영어 핵심 표현은 I was just about to. I was just about to. 자, 무슨 뜻이죠? 나는 단지 뭐뭐에 대해서 였어. 자, 아니죠. 자, 정확하게는 이제 막 뭐뭐 하려던 참이었어요 라는 뜻입니다. 이제 막 뭐뭐 하려던 참이었어요. 자, 그러면 이 표현 언제 사용할까요? 해석 그대로 막 뭐뭐 하려던 일에 대해서 말하고 싶을 때 사용이 되겠죠. 자, 그럼 바로 상황을 통해서 같이 알아봅시다. 자, 여러분이 남자라고 가정을 하고 여러분이 여자친구랑 만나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준비하다 보니 시간이 많이 늦어졌네요. 계속 기다리던 여자친구에게 전화가 오고 여자친구가 이렇게 말하네요. 아니 오빠, 늦으면 늦는다고 전화를 해야지. 자, 여러분은 이렇게 말하죠. 아, 방금 막 전화하려던 참이었어. 방금 막 전화하려던 참이었어. 자, 이거 영어로 어떻게 될까요? 방금 막 전화하려던 참이었어. I was just about to call you. I was just about to call you. I was just about to call you. 여자친구를 카페에서 만나고 커피를 주문했습니다. 주문한 커피가 완료되고 진동벨이 울렸는데 여러분은 멀뚱히 가만히 있었죠. 그랬더니 여자친구가 아니 오빠 뭐해? 커피 안 가져오고? 자, 이렇게 말하네요. 자, 그러면 여러분은 이렇게 말하겠죠? 아, 지금 막 가져오려던 참이었어. 자, 이거 영어로 어떻게 될까요? 지금 막 가져오려던 참이었어. I was just about to bring them. I was just about to bring them. I was just about to 막 뭐뭐 하려던 참이었어. I was just about to bring them. 그것들을 가져오려던 참이었어. 자, 커피를 가져오자마자 여자친구가 이렇게 말합니다. 아니 오빠, 이번 주말에 친구들이랑 스키장 간다면서 왜 나한테 미리 얘기 안 했어? 자, 여러분은 어떻게 알았냐는 표정을 감추며 이렇게 말하겠죠. 아, 지금 막 말하려던 참이었어. 자, 이건 어떻게 될까요? 지금 막 말하려던 참이었어. I was just about to tell you about it. I was just about to tell you about it. I was just about to tell you about it. 어때요? 정말 쉽죠?
자, 오늘 I was just about to를 같이 알아봤습니다. 자, 일상생활에서 정말 자주 쓰이는 표현이니 알아두시면 정말 유용할 거라 생각이 드네요. I was just about to에서 just를 빼고 사용하셔도 무방하다는 것도 알아두시면 좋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캐나다 사는 남자 캐사남이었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